안녕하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해뜨는 TV의 허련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충북 옥천군 동이면에 있는 전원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여긴 대지가 1050제곱미터로 318평입니다. 항공 영상 보면서 대지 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 선 안쪽이 본 매물의 경계고요. 방위를 살펴보면 이쪽이 남향이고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부탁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이고요. 여긴 대지가 1050제곱미터로 318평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건물은 2019년 5월에 신축하신 건물입니다. 이 앞쪽으로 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게 마을 길인데요. 요 길, 그다음 이쪽으로 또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양쪽으로 돼 있고요. 이 위에도 다른 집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주차장이 있고요. 이 앞쪽까지 주차를 할 수 있으니까 여러 대 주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고요. 벽체도 상당히 두껍습니다. 밖에는 드라이비트로 마감을 했고요. 오른쪽 경계부터 살펴보면 뒤에 집이 약간 높긴 한데요. 석축이 잘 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부분은 이렇게 묘목들을 심어 놓으셨고요. 여기가 경계 부분입니다. 밑에서 다시 한번 보겠지만 경계가 잘 돼 있고요. 석축도 아주 잘 쌓여 있고 건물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본채하고 별채, 그 다음에 창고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본채가 46평이나 되고요. 그 다음에 게스트룸으로 쓰고 있는 별채가 10평입니다. 제가 왼쪽 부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앞쪽으로 조그만 개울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물이 흐르고 있죠? 그리고 옆에 석축으로 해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에 잔디밭으로 되어 있고 여러가지 조경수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한 필지 대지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부분에 시멘트를 까셔도 되고 자갈을 까셔도 되고 이렇게 잔디에서 조경수를 심어 놓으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뺑 둘러서 경계가 정확하니까 그런 점도 참고하시면 되고요. 일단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쪽에 주차장, 그리고 주차장 앞쪽으로 배수로가 잘 돼 있습니다. 여기 미니 텃밭이 있고요. 이렇게 처음에 보이는 이 건물이 게스트룸으로 좀 쓰고 있는 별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마당이 잘 보이고요. 물론 앞에 주택들이 있습니다. 마을 주택들이 있는데 그게 큰 마을은 아니고요. 다 뜨문뜨문 떨어져 있고 전체가 산으로 둘러져 있습니다. 일단 별채부터 살펴보면 들어오면서 전실이 있고요. 여기 큰 방이 있습니다. 뭐 침대는 없지만 이렇게 넓게 사용할 수 있고요. 지금 여기 에어컨을 안 틀었는데 창문을 여니까 이쪽부터 저 앞쪽까지 지금 맞바람이 치고 있거든요. 굉장히 시원합니다. 제가 계속 설명해 드리겠지만 지금 이중창 보이시죠? 이중창에 이 안쪽에 제 손만큼, 한 뼘만큼 이렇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 얘기는 철근 콘크리트 외벽에 단열재가 엄청 들어갔다는 얘기니까 진짜 시원합니다. 건물이 뭐 네모나게 지붕이 없다고 해도 안 시원할 것 같지만 엄청 시원하다는 거 지금 말씀드리고요. 지금 온도가 33도입니다. 밖에 온도가. 근데 에어컨도 지금 안 틀었는데 바람만 쐬고 있어도 엄청 시원합니다. 그런 점 참고하시고요. 여기에 이렇게 욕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욕실이 있고 창도 있고요. 지금 디딤석도 이렇게 돼 있고 잔디가 깔려 있습니다. 여기가 본채입니다. 본채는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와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 거고요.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중간중간 데크를 짜 주셨고요. 건물 뒤편인데 이쪽은 시멘트 블럭으로 3칸 정도 높게 쌓아 놓으셨습니다. 깔끔하게 돼 있고요. 약간 경사가 있게 해서 안전하게 뒤쪽도 시공되어 있고, 이쪽 주차장 쪽에서 오면 바로 이쪽인데 필요하시면 이쪽에도 텃밭을 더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물 뒤편 가보면 창고가 있는데요. 창고 보겠습니다.
일단 본채 뒤에도 이런 식으로 또 밭이 있습니다. 텃밭으로 써도 되고 지금 이렇게 나무들을 심어 놓으셨는데 여기를 사용하셔도 되고 뒤쪽으로 어떤 용도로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본채 쪽 뒷문인데요. 여기에 펠렛 보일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도 들어갈 수 있고 또 직접 집으로 들어갈 수 있는 또 문이 있습니다. 그 펠릿들은 이쪽 창고에 보관하고 있으니까 창고를 보고요. 창고가 16평 정도 됩니다. 이런 공간이 있으면 보통 여기서 내가 하고 싶은 작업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이 작업장으로 보시면 되게 넓게 이 공간이 있고 이 안쪽으로 또 공간이 있습니다. 보면 펠릿이 보관되어 있고요. 수납 창고로 쓰셔도 충분하고 이 창고 끝이 아니라 뒤쪽에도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창고도 굉장히 넓으니까 작업 같은 걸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그런 작업을 하실 수 있고 나무들도 굉장히 이쁘게 있네요. 여기에 수전 있고요. 여기는 상수도하고 지하수가 다 있습니다. 두 가지를 쓸 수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 좋고요. 여기도 보면 지금 거의 활용을 안 하시고 계시는데 호박 좀 있고 뭐 풀이 있고 텃밭이 조금 있는데 이쪽도 텃밭으로 잘 가꾸신다면 아주 여유 있게 또 작물을 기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에도 창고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도 짐을 놓으셨는데요. 워낙 창고들이 크다 보니까 수납 공간은 많은데 뭐 짐을 넣는다 해도 이렇게 짐이 꽉 차지도 않았습니다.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다는 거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물론 경계 쪽으로는 이렇게 많이 나무가 있습니다. 경계를 보면 이 창고 뒤쪽으로도 빼쪽하게 돼 있죠. 요 뒤에도 텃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318평이니까 전면에서 볼 때보다 뒤쪽으로 땅이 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물도 좀 심어 놓으셨고요. 이 뒷공간도 이렇게 활용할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옆쪽으로는 또 마을길입니다. 그런 점 참고하시고요. 지금 전체 땅을 다 이용 못 하시고 계시는데 이쪽에도 공간이 넓고 창고 뒤에도 공간이 넓습니다. 이쪽을 보면 앞에 아까 개울 있었죠? 그 경계 부분까지가 본 매물의 경계고요. 이쪽으로도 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대추나무도 보이고요. 여러 나무가 있습니다.
이렇게 텃밭으로도 사용하려고 이렇게 해두셨고요. 여기 보니까 감나무가 크게 있는데 이쪽에 그늘이 딱 지고 좋네요. 여기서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렇게 보면 깔끔하게 정원이 보이고요. 이 정도 정원이면 충분히 이쁘게 가꿀 수 있고 나머지 공간들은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활용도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이쪽이 출입구입니다. 그래서 이 위에도 지금 처마를 다 만들어 두셔서 비가 안 맞게 되어 있고요. 안에 들어가서 보겠지만 창문이 굉장히 많고요. 채광이 되게 좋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출입구니까 또 들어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문을 열면 이렇게 전실이 나오고요. 전실이 넓은 편입니다. 왼쪽으로 키높이 신발장이 4칸짜리가 있고요. 오른쪽은 이런 식으로 또 넓은 공간이 있고, 들어가는 문은 삼연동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면 오른쪽으로 주방, 거실, 다용도실이 있고요. 왼쪽으로 화장실하고 방 2개가 있습니다. 일단 이쪽 오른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거실입니다. 그러면서 주방이 되어 있고요. 이 집은 철근 콘크리트 집이라 시원한 편이고요. 이쪽에 소파를 놓으셨고 앞쪽에 TV를 놓으셨고요. 창이 있는데 내 정원이 잘 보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앞에 마을도 좀 보이고요. 그 다음에 TV 이쪽으로 그리고 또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채광도 잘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LED 조명하고 등이 달려 있고요. 식탁이 있고 상부장, 하부장이 있습니다. 기역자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또 창이 있습니다. 이중창이고요. 여기 냉장고를 넣어 놓으셨고 이쪽에 보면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 냉장고 한 대 더 있고요. 여기 이렇게 수납들이 있습니다. 여기 장도 있고요. 필요하시다면 이쪽에 냉장고를 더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되니까 참고하시고요. 이쪽에는 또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또 공간도 있습니다. 밑에 배수가 될 수 있게도 돼 있고 창도 있고요. 이 공간을 다용도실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이 두 개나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이중창에 이렇게 간격이 넓게 돼 있죠. 벽체가 되게 두껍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철근 콘크리트에 단열이 잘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굉장히 시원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단열도 잘 돼 있는 그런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되고, 중간에 외부에 나갈 수 있는 문이 있는데요. 이쪽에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여기 펠릿 보일러가 있고요.
외부에서 들어올 수도 있고요. 안쪽에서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돼 있어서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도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에도 또 창이 있어서 채광을 굉장히 잘 되게 신경 써서 건축을 하셨고요. 직접 집을 지셨습니다. 이게 욕실 쪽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욕실이 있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안쪽에 샤워 부스도 있고 좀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또 수납장이 있고요. 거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방이 두 개가 있는데요. 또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방이고요. 보시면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고요. 층고도 높은 편입니다. 그 외부의 뒤쪽 이렇게 텃밭까지 잘 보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도 또 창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열 수 있는 창은 아닌데요. 이렇게 채광을 생각해서 이렇게 옆쪽으로 또 창문이 있어서 그 점도 되게 좋습니다. 여기가 안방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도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침대는 따로 안 놓으셨는데 침대를 충분히 놓을 수 있고 옷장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좋고요. 여기도 지금 해가 굉장히 잘 드는 채광이 좋은 쪽으로 또 창이 있고 이쪽에도 또 창이 하나 있습니다. 집 전체가 채광을 굉장히 살려서 건축을 해 두셨고요. 단열도 엄청 돼 있습니다. 이런 데도 보면 이 사이 간격이 넓은 거 보면 단열도 잘 돼 있고요. 구조도 나름 거실하고 또 방하고 또 분리를 해 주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꾸며져 있는 주택 지금 살펴봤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외부, 내부 다 살펴봤는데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최고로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